저희는 아, 엘에이로 가기 위해 택시에 탔습니다. 이번 여행은 엘에이.
사자를 좋아하는 거죠. <laughs>
<laughs>
변호사, 판사, 검사 뭐 다 사자 들어가는 거야.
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사람이 별로 없네요. 하지 마시오. 아, 공항에 도착해서 이 Turo 서비스로 차를 빌렸기 때문에 이 버스를 타고 주차장까지 왔습니다. 저 앞에 주차장 같은데 저기서 차를 찼. 아, 아까 <laughs> 저기는 음, private parking lot이었고요. <laughs> 저희가 갈 곳은 이 역에 붙어 있는 여기인 것 같습니다. Aviation LAX parking lot. 이 차인 것 같은데 앱으로 문을 열려고 하고 있어요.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아파트인데 수영장이 있네요. 드디어 어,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이런 숙소를 에어비앤비로 빌렸습니다. 점심을 먹으러 글렌데일 갤러리아에 왔습니다.